이브이쓰리 자율주행 시승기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핸들 조향과 smart cruise control은 거의 한 단계 위로 올라갔습니다.
잠시 후 시지 방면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니로 이브이의 경우 커브에서 핸들 조향이 자주 꺼졌는데 그런 증상이 전혀 없었습니다.
킬로미터 이상 직진
체감상 일상 주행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 유지되는 느낌입니다. 회생제동에는 오토 기능이 생겨서 상당히 편해졌습니다. 기능 설명을 일체 받지 않은 상태로 체험한 터라 더 놀라웠습니다. 보통 일정 거리에서 감속을 하기 위해 브레이킹을 한번 하는데 이때부터 알아서 앞차까지 스스로 멈춥니다. 여러 번 단계적으로 브레이크를 밟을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매우 놀라운 기능입니다. 오토 홀드만큼이나 운전자를 편하게 해줄 기능입니다. 주행 테스트 내내 완벽히 잘 작동했습니다. 현대의 기술력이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론 세단을 좋아해서 이브이쓰리는 패스할 생각이지만 세단형으로 이런 기능의 전기차가 나온다면 꼭 구매하고 싶네요. 이브이 생긴 것도 네모네모하지만 차에 탔을 때도 네모한 착좌감이 들고 핸들은 너무 두껍습니다. 이렇게 더러운 핸들이 요즘 유행인지는 모르겠으나 너무 별로였습니다. 핸들은 소나타 디엠팔 메기타의 핸들이 파지감도 좋고 두께 모든 게 참 좋았는데 이후 소나타 디엣지에서는 핸들이 다시 두꺼워진 졌습니다. 왜 핸들이 다 두꺼워지는 거죠? 요즘 전기차 화재로 말들이 많지만 잘 헤쳐나가서 노르웨이처럼 구십 퍼센트의 전기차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불타 죽는다고 난리이지만 어차피 수도권 과밀화로 지옥문은 열렸고 오래전부터 저출산으로 인구 소멸국가 일 등입니다. 윤석열 정부라도 제대로 한다면 희망을 가져볼 텐데 각자 도생의 시기란 바로 지금을 뜻하는 듯합니다. 모두 각자만의 장기를 살려서 돈 많이 버시고 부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민이나 해외 취업이 가능하다면 꼭 나가실 추천합니다. 이 나라는 경쟁만 심하고 인간 취급 못 받습니다. 그럼 모두들 행복하시고 바이바이.
가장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